안녕하세요. 일도씨입니다. 오늘도 미즈노 남보쿠 저자의 결코 배불리 먹지 말 것이라는 책을 가져왔습니다. 받는 것을 익숙하고 당연하게 받기만 하다 그 돕는 마음을 바닥까지 긁어쓴 꼴이 되면 사람으로 온 복이 지쳐 떠나고 마는, 지쳐 떠나고 마는 것입니다. 라고 책에 나와 있습니다. 어, 우리는 항상 감사함을 안고 살아야 합니다. 감사함을 절대 잊어서는, 잃어서는 안 됩니다. 어, 자격이라는 단어는 일정한 신분이나 지위를 가지거나 일정한 일을 하는데 필요한 조건이나 능력을 말하는 단어입니다. 권리는 어떤 일을 행하거나 타인에 대하여 당연히 요구할 수 있는 힘을 말하는 단어입니다. 어, 우리는 모든 사람은 타인으로부터 도움을 받고 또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이지 절대 권리가 있는 것이 아님을 꼭 명심하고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일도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